나이 많다고 대출이 안 된다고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심지어 신용점수가 낮아도 괜찮습니다. 연금 수령 이력만 있으면 육십 세, 육십오 세, 칠십 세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고령자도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대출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노년기에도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바로 햇살론 십오입니다. 신청 조건부터 금리 혜택, 즉시 승인받는 꿀팁까지 지금부터 시니어 경제 알림이가 쫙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햇살론 십오 이게 뭔가요?
햇살론 십오는 정부가 보증해주는 저신용 저소득자를 위한 정책 대출입니다. 쉽게 말해 신용이 낮아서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대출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 정부가 직접 나서서 이분, 제가 보증할게요 하고 대출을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. 특히나 나이가 많고 연금 외에 다른 수입이 거의 없는 어르신들에겐 정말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줄 수 있는 대출입니다.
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
자격 조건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만 십구 세 이상 내국인, 신용점수 하위 이십 퍼센트 이하, 연금 수령 이력이 한 번이라도 있는 분, 즉 나이가 많아도 소득이 적어도 신용점수가 낮아도 충분히 신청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.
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
대출 한도는 최소 오십만 원부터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. 금리는 연 십오 점 구 퍼센트 고정금리로 다소 높지만 성실히 상환하면 매년 자동으로 금리가 내려갑니다. 삼 년 약정이면 매년 삼 퍼센트씩 최저 구 점 구 퍼센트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마무리 한마디 드립니다. 나는 신용이 낮아서 안 될 거야. 이 나이에 대출이 되겠어. 라고 생각하셨다면 햇살론 십오를 모르셔서입니다. 정부가 보증하고 조건은 단순하고 우대 혜택까지 챙기면 노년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든든한 비상금 대출입니다. 자세한 내용 및 신청 방법이 궁금하다면 아래 설명란 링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이상 시니어 경제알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